안녕하십니까. 의학박사 가정의학과 전문의 명승권입니다. 명승권TV. 오늘은 건강에 대한 건 아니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영화 기생충, 황금종려상 받은 영화 기생충을 봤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. 근데 끝나고 나서 뭐 황금종려상까지 받을 정도인가 솔직히 얘기해서 좀 기웃했는데, 나중에 이제 그 영화 후기들 보고 그 디테일이나 그 의미들 이런 걸 보니까 정말 놀랬습니다. 정말 상 받을 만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또 하나 제가 놓쳤던 게 끝나고 나서 엔딩 크레딧 올라가면서 노래가 올라갔다고 그러는데, 이 노래가 흐르는 게 뭐냐면 이 노래가 소주 한 잔이네요. 소주 한 잔. 부른 사람은 그 주인공 최우식 군 아들로 나온 최우식. 그리고 보니까 작사를 봉준호 감독이 했습니다. 야, 이거 뭐 가사도 이렇게 길은 희뿌연 안개 속에 이렇게 돼 있는데, 유튜브에서 찾아보면, 예, 이렇게 뭐 시작하네요. 네, 처음에는 굉장히 뭐 조용하게 시작을 하는데요. 중간에 가다가
길은 희뿌연 안개 속에 힘껏 마시는 미세먼지 눈은 오지 않을 하얗게 불태우네.
예, 그 주인공 최우식 씨가
없는 근육이 다 타도록.
네, 이런 노래인데요. 나중에 한번 뭐 유튜브 이런데 노래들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소주 한잔 하니까 생각나는 게 1표준잔이 생각이 나네요. 의학적으로 1표준잔, 보통 우리가 한 잔 혹은 두 잔, 뭐 적정 음주는 뭐 남성은 두 잔, 여성은 한 잔 할 때 이 한 잔, 요게 이제 1표준잔이란 거는 소주로 따졌을 때는 1.5잔, 한 잔 반이 1표준잔이 됩니다. 대개 알코올이 12g 혹은 뭐 10에서 14g 사이니까요. 대략 그 정도 12g 내에 들어있는 게 이제 소주 1.5잔입니다. 네, 명승권의 의학상식이었습니다. 영화 꼭 보시고요. 뒤에 엔딩 크레딧 그것도 한번 보시고 이 노래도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